여성분들 많습니다.
네.
특히 애 놓으시고 다산자에 더 많고요. 아기를 많이 놓으신 분들, 유산 경험이 많으신 분들 주위에 많으십니다.
네. 네.
소변을 보시는 생각이 딱 드는데 못 참습니다. 확실히 뛰어가셔야 돼요. 예, 급방뇨, 절박뇨 이렇게 얘기하죠.
싸버립니까?
중간에 막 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콩팥의 기능이 떨어져서 생기는 거죠.
원장님. 어,
콩팥의 기능을 살리는 약들을 처방하죠.
음, 네.
거기에 침치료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김범락 한의원 같은 경우는 활성화 치료를 통해서 그걸 치료를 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오랜만입니다. 예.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저희 고모께서 요즘에 뭐 재채기나 심하게 웃을 때 오줌이 찔끔찔끔 나온다고 어려움을 토로하셨는데요.
한 60, 70 되셨어요?
예, 지금 70세이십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은 보통 어떤 병이고 어떻게 치료하면 되는지.
요실금 증상이죠. 여성분들 많습니다.
네,
특히 애 놓으시고 다산자에 더 많고요. 아기를 많이 놓으신 분들, 유산 경험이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 많고, 그 주위에 많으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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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자분들 중에 그냥 뭐 재채기만 해도 팬티가 젖으시고, 일반인들은 잘 모르시지만 그 나이 드신 할머님들 중에 기저귀 차고 다니시는 분들 심심찮게 있으세요?
네, 네. 되게 심한 경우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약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없습니다. 이게 기저귀 차고 다니고요.
네,
거기 여성 요도에다가 이렇게 밸브처럼 막는 특수한 팬티 있어요.
네, 네.
그런 거 사셔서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되게 불편하시죠?
그러네요. 옷도 좀 함부로 못 입고
그렇죠. 제가 보던 환자분 중에 제일 심하신 분은 여행을 못 가세요.
계속 오줌이 나오고.
예, 본인도 모르게 그렇게 되시니까 차 타고 몇 시간씩 가시고 이런 건 아예 상상을 못 하시는 거예요. 많습니다.
이런 건 어떻게 치료?
특별한 약도 없고요. 그러니까 여성분들 요실금증, 남자분들은 전립선 비대증, 거의 비슷한 거죠.
남자분들도 재채기 하면 오줌 나오고 하는 사람들도 있나요?
급방뇨는 있습니다.
급박뇨가 뭔가요?
재채기하고 이렇지는 않은데요. 갑자기 요의를 딱 느끼잖아요. 소변을 보시는 생각이 딱 드는데 못 참습니다. 확실히 뛰어가셔야 돼요. 예, 급방뇨, 절박뇨 이렇게 얘기하죠.
싸버립니까?
중간에 막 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음,
그거는 이제 전립선 비대증 이런 거.
음,
여성분들은 반대로 자동으로 막 흘러나오고 그 비슷하죠.
음,
예를 들면 밸브가 이렇게 못 잠그는 거잖아요.
네.
그냥 그렇게 되는 거죠.
어,
그거는 현대의학적으로 치료 방법이 없습니다.
음.
뭐 전립선 비대증도 아시다시피 수십 년 약 먹어도 낫는 게 아니잖아요. 항생제 아무리 투여해도 염증이 없어지지 않아요. 요즘 뭐 그래서 뭐 사군자 추출물 이런 거 막 먹잖아요.
그럼 한의원에서는 이런 요실금이나 급박뇨 같은 거를 어떻게 치료하나요?
예. 한의학적으로는 신장이 약해서 오시는 거죠.
아, 요실금이랑 급박뇨의 원인이 신장에, 어,
예, 콩팥의 기능이 떨어져서 생기는 거죠. 콩팥의 기능을 살리는 약들을 처방하죠. 거기에 침치료도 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김범락 한의원 같은 경우는 그 줄기세포 활성화 치료를 통해서 그걸 치료를 합니다. 지금 10여 명 정도 제가 치료해 봤는데 비교적 예후가 좋습니다.
네, 네.
어,
완벽하게 클리어하게 치료해진다는 까지 기대하지 마시고요.
네,
이를테면 남자분들로 치면 밤에 4-5번 일어나시잖아요.
네,
한 번 정도. 여성분들도 재채기 한번 나오고 웃음도 나오잖아요.
네, 어,
그게 거의 줄어드시는 거죠. 그리고 밤에 숙면을 취하실 수 있어요.
네,
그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기 전립선이나 요도의 기능을 세포를 활성화시키는 그런 줄기세포 치료를 받으시면 도움이 됩니다.
네, 음,
거기다 거기에 몸에 본인에 맞게 약도 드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병원 가시면 쾌열 운동 같은 거 시키거든요.
네, 네, 네,
항문을 이렇게 쪼으는 쾌열 운동이라 그러는데 그걸 앉아서 하고, 요즘은 물리치료기도 나오더라고요.
네,
여기 엉덩이 앉아 있으면 엉덩이 근육을 쫙 쪼았다 폈다 하는 그런, 그것도 도움이 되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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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것도 도움이 되시고, 원래 런닝 같은 거는 도움이 됩니다.
네, 네,
가벼운 런닝 같은 그런 것도 도움이 되시고 그렇게 생각하셔야죠.
음. 그 줄기세포 치료를 하면은 신장 쪽이 좋아지는 건가요?
신장의 기능을 튼튼히 하는 거고요.
네, 네,
현대의학적으로 얘기하면 요도나 전립선에 정상적인 세포를 더 많이 키우게 되죠.
네,
그러면 돌아오는 거죠. 병적인 세포가 있었던 거를 늘어진 세포, 힘이 없는 세포, 비대해진 세포가 죽고 나가고 나면 정상적인 전립선의 세포라든가 요도의 세포로 분화시키는 거죠.
어, 음, 네,
그렇게 되면 거기가 튼튼해질 거 아닙니까?
음, 네.
그러면 요실금 증상이 개선될 수 있으신 거죠.
그러면 요실금이랑 급방뇨의 정확한 원인이 뭔가요?
원인은 아직 없습니다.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자분들 다산하시는 거, 그 다음에 남자분 같은 경우는 너무 오래 앉아있는 자세, 그 다음에 자전거 같은 거 오래 타는 것도 별로 안 좋고요.
음, 음, 네.
근데 대부분 유전적인 영향이 많습니다.
어, 이게 기존에 치료하던 한의학 방법이랑 줄기세포를 더해서 하는 치료 방법이랑 어떻게 다른가요?
기존의 한의학적인 치료는 침, 뜸, 부항, 한약밖에 없잖아요. 줄기세포 치료는 줄기세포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줄기세포 활성화 약침을 몸에 주입함으로 해서, 그러니까 보다 적극적으로 거기 요도라든가 전립선의 세포를 정상화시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보다 현실적으로 더 빠르고 신속하게 그 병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실제로 잘 치료됐던 사례도 몇 가지 공유해 주실 수 있나요?
예, 있습니다. 예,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81살 되신 남성분이신데 전립선 비대증 약 20년 드셨어요.
네. 어,
예, 고혈압도 있고 당뇨도 있으세요.
네,
그래갖고 하루에 4, 5차례 깨셨어요. 그리고 오줌은 찔찔찔 나오죠.
네,
오줌 줄기가 가늘어지잖아요. 그분은 한 10회 이상 치료하시고요.
네.
지금은 밤에 한 번 정도 깨십니다. 뭐 본인이 얘기하십니다. 오줌 줄기가 틀려졌다고.
저도 40대인데 한 번 깼는데 거의 동일한 수준으로 떨어져서.
예, 그 정도로까지 되십니다. 그런 분들이 몇 분들 계시거든요.
음, 네.
예, 그렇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
아.